우주론 이야기를 한 번 더 짚어보죠. 이번에는 또 다른 행성의 이야기를 해야 하니까요. 태고의 빛과 공허의 재앙적인 충돌과 연쇄 폭발로 인해 우주가 생겨났습니다. 에너지의 폭발은 우주의 파괴적인 시작이었고 이후 현실이 생겨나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새로운 영역에는 영역을 만든 빛과 공허가 벌이는 투쟁의 메아리가 깃들었습니다. 끝없는 어둠이라 불리는 물리우주, 즉 모든 행성과 세계, 마법에 서로 대립하는 에너지가 밀려들었습니다. 그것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난 곳이 바로 뒤틀린 황천이었는데, 이곳은 끝없는 어둠과 서로 묶여있지만 근본적으로는 다른 영역이었습니다. 황천에는 불안정한 마법이 판을 쳤고 혼돈 그 자체인 상태였습니다. 우주에서 발생한 생명들은 이러한 투쟁의 정신을 이어받았습니다. 대립하는 힘과 의지와 사상의 충돌은 우주에 존재하는 하나의 현상이 되었습니다. 끝없는 어둠에 사는 일부 생명체가 질서와 희망과 생명의 용사로 나섰습니다. 신과 같은 존재, 티탄 역시 이러한 특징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영혼은 세계혼이라고 알려졌는데 극소수의 행성에 불타는 내부에서 형성되었습니다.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거대한 티탄은 살아 숨쉬는 행성의 모습으로 깨어났습니다. 티탄들은 끝없는 어둠을 떠돌며 잠든 티탄의 영혼을 찾아 깨웠습니다. 여행 중 접하게 되는 행성에서는 자신들의 능력을 발휘해 형태를 빚고 질서를 만들어갔습니다. 티탄에 대립하는 힘들도 생겨났는데 파괴와 혼돈의 존재들과 죽음 아래 모인 악마들입니다. 그중 하나는 공허의 군주라 알려진 존재입니다. 공허의 군주는 티탄을 어둠의 무기로 만들려고 했습니다. 단 한 명의 티탄이라도 타락시킬 수 있다면 그를 이용해 우주의 종말을 불러올 수 있으리라 생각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악마는 황천의 폭풍 속 무너진 폐허에서 발생했으며 생명을 멸할 수 있는 지옥 마력을 갈구했습니다. 악마는 물리 우주로 들어와 티탄이 질서를 정립한 행성에 파멸을 불러왔습니다. 티탄의 위대한 전사인 살게라스와 아그라마르는 악마와의 전쟁에 나섰습니다.
행성을 오가며 악마를 사냥했는데 그 과정에서 행성이 파괴되고 문명이 잿더미로 변하는 모습을 목격하고는 그들의 믿음은 더욱 굳어졌습니다. 그러나 살게라스의 신념은 한계가 있었고 의지는 꺾이고 맙니다. 티탄 수장인 아만툴의 형제이자 판테온 최강의 전사인 살게라스는 악마를 사냥하는 동안 세계혼을 타락시키려는 공허의 군주의 계획을 알게 되었습니다. 살게라스는 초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공허의 군주가 이미 계획을 성공시켰는지 알 수 없고 설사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그것을 영원히 완벽하게 막을 수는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우주 전체를 감시할 수는 없으니까요. 공허의 군주를 막을 방법을 고심하던 살게라스는 고통스러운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모든 창조물을 태워 없애버려 공허의 힘이 지배할 수 없게 하는 것, 불타는 성전이죠. 살게라스는 티탄 판테온들에게 자신의 생각과 계획을 알렸습니다. 그의 제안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오히려 비난받았습니다. 그의 친구 아그라마르는 살게라스가 우주의 생명을 수호하고 질서를 유지하는 판테온의 의무를 저버렸다고 책망했습니다. 그 순간 살게라스는 행동력과 의지가 부족한 티탄들의 행태에 실망감을 느끼고는 믿음을 잃어버렸습니다. 그에게 비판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동료를 등지고 끝없는 어둠으로 길을 떠났습니다. 티탄들은 살게라스의 일탈에 실망했지만 잠든 티탄의 영혼을 찾는 작업을 계속해 나갔습니다. 아그라마르는 혼자서 모든 악마들을 상대해야 했는데 혼자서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아그라마르는 언젠가는 살게라스가 돌아오리라 믿으며 버텨나갔습니다. 한편 살게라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불로써 우주를 정화하고 공허의 군주의 계획을 무력화할 생각이었습니다. 모든 우주를 잿더미로 만들 때까지 불타는 성전은 계속돼야 했습니다. 그의 힘은 막강했지만 불타는 성전을 혼자 해나갈 수는 없었습니다. 충성스러운 하수인이 필요해진 순간 그는 과거에 그가 가두었던 악마들이 생각났습니다. 악마들을 모아 군대를 만들고 지옥 마법의 파괴적인 힘을 퍼뜨렸습니다. 살게라스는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타락한 티탄 살게라스는 새로운 힘을 악마 추종자들에게 나누어주고 지옥 마법의 에메랄드 불길 속에서 그들을 통합시켰습니다. 또한 자신의 군대를 불타는 군단이라 이름 붙이고 우주에 공격을 시작하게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불타는 군단은 행성들을 차례로 파괴했습니다. 일부 문명은 군단에 합류하기도 했고 일부는 강제로 타락했으며 또 다른 문명은 존재가 사라지는 운명을 맞이했습니다. 끝없는 어둠의 한쪽에서 작은 행성이 형태를 갖추어가고 있었습니다.
이 행성은 오거의 언어로 알려진 땅을 의미하는 다우가르라고 불리기도 했고, 지적 조류인 아라쿠아는 태양석을 뜻하는 라크샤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현 시대에는 드레노어라 알려졌습니다. 드레노어에는 세계혼이 잠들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목할 점은 대부분의 행성에서는 불, 바람, 대지, 물의 정령이 물리적인 형태를 띠고 전쟁을 일으키는 등 파괴적인 행동들을 했지만 드레노어에는 생명의 전기가 풍부했다는 것입니다. 생명의 전기는 다른 전기들의 폭력적인 본성을 누그러뜨렸고 동식물의 성장을 촉진시켜 자연 생명체의 요람이 되었습니다. 드레노어의 최상위 포식자는 육식을 즐기는 식물인 포자더미였습니다. 잎맥은 지면을 따라 기어다닐 수 있으며 뒤얽힌 덤불과 위험한 깍지는 살아 움직이는 산맥을 이루었습니다. 또한 수맥을 찾아 땅속 깊은 곳까지 뿌리를 내리는 과정에서 생명의 전기를 흡수하여 지적 생명체가 되어갔습니다. 영원성장이라는 통칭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영원성장은 드레노어의 포자더미와 식물들이었는데 식물임에도 드레노어의 모든 것을 지배했고 어떤 위협에도 대응할 수 있었습니다. 드레노어에서 포자더미가 번성하는 동안 아그라마르는 악마 사냥을 계속하면서 드레노어 쪽으로 가까이 오게 되었습니다. 아그라마르는 거대한 공허에 머무르면서 드레노어 중심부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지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걸스럽고 다양한 식물이 가득한 행성의 의미가 생겼습니다. 영원성장의 무분별한 성장으로 인해 그대로 방치하면 이 행성이 아무런 생명체도 살지 못하는 불모의 땅으로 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예지했습니다. 악마와의 전투를 계속해야만 했지만 드레노어를 그대로 두고 볼 수 없던 아그라마르가 행동에 돌입했습니다. 영원성장의 위세를 누그러뜨리고 포자더미를 중화할 생각이었습니다. 자신이 직접 나서게 되면 드레노어가 파괴되거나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입을 위험이 있기에 가장 큰 산에 불, 바람, 대지, 물, 원소에너지 폭풍을 집중시켜 바위 거인을 창조하고 그론드라 이름 붙였습니다. 그론드는 아그라마르의 명령에 따라 영원성장을 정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대항하기 위해 포자더미들은 주위의 숲과 정글에서 생명의 정수를 흡수하고 일어나 땅 위를 걸었습니다. 포자더미는 거대한 새 식물 괴수가 되었습니다. 늪지와 버섯덤불로 된 장, 태고의 삼림지의 보탄, 마지막은 무성한 정글로 된 나누였습니다. 포자더미는 하나가 되어 그론드와 싸우기 위해 다가갔습니다.